설거지 걱정 끝. 작아도 충분해요. 미니 식기세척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 3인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말도 안 되게 편리하잖아. 자동 문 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바로 문이 열려서 습기 걱정 끝. 베이지 컬러라 주방 인테리어에 딱이고 살균 플러스 건조 기능으로 위생까지 책임지니까 완전 든든함. 그리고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. 수저통은 미포함이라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성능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쉐프본 워시폴 8 블랙라벨 무설치 식기세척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설치도 필요 없고 타공도 필요 없는 편리함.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세척 후 환기도 자동으로 해결. 급속 세척 기능까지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완전 유용함. 색상은 블랙이라 주방 인테리어에도 깔끔하게 어울리고 수저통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아주 알차게 구성되어 있음. 이 모든 기능을 6인용으로 즐길 수 있다니 너무 좋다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쿠 마시멜로 식기세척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3인용 이하에 맞춰진 사이즈라 작은 가정에 딱이야. 살균에 건조까지 되는 기능이라니 이건 뭐 완전 풀 패키지잖아. 자동문 열림 기능까지 있어서 설거지 후에 문 열어놓을 필요도 없고 이 정도면 진짜 편리한 거 아님? 화이트 색상이라 주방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수저통도 포함되어 있어서 디테일이 살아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